더 기다려.
이 쫄따구 터지는 것도 그걸로 쳐줄라나? 게이지 꿀몹들이다. 음. 잘 따라오네 애들.
시간이
일 층에 능력이 있었다 기억하자. 일 층에 능력이 있었다 기억하고. 얘들 게이지 얼마나 밀리는지 한번 보자. 얘들 정예가 잘 따라와. 음.
아직 안 되겠어.
아까 그 몹이 조금 남았을 때 안 터지는 거는 정예 막 끌고 다니기 너무 힘들고 이래가지고. 근데 얘들은 알아서 잘 따라오니까. 음. 또 얘기가 틀려 얘들. 물론 맵이 얼마나 크냐에 따라가지고 좀 틀리겠지만.
시간,
음, 딜이 십오 미터예요. 십오 미터. 예. 한 마리가 터지면 그 데미지가 십오 미터? 열 마리면 뭐 거의 백오, 단순 계산으로 백오십 미터?
시간이 치유가 필요해.
아, 백오십 마, 아, 백오십 퍼센트?
훈련들이 나.
뭐 그런 식으로. 음, 마나, 근데 마나가 거의 빨리, 엄청 빨리 차요.
시간이
그거 보니까 난 적용되는 것 같아. 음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또 안 터지, 또 안 터지. 아.
아직 안 되겠.
어, 잠깐만, 너 왜 이리 아프냐?
심장을 노려.
음, 얘는 버리고 가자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음, 저건 좀 힘들어요. 음, 방금.
시간이 더 아직 안 되겠.
크, 뭐지, 폭장, 폭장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아직 안 되겠.
음, 안 돼, 안 돼. 얘는 자본부위 없어, 힘들어.
시간이 더
음, 얘들 끌고 왔었어.
저주를 내려주마.
어쭈? 잠 좀 있다.
아직 안 되겠.
어우,
시간이 더 필요해.
길은 이쪽이구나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근데 뭐 밀집도가 더 줄어든 것 같다.
시간이 더 치유가 필요해.
얘들 뭐 왜 이리 없어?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뭐 겁나 없네, 씨. 뭐 어그로 쭉 뿌려주고.
아직 안 되겠네.
정해도 없어, 씨. 아.
시간이 더 필요해.
정해 같이 와, 같이 잡아야 하는데.
제대로 맞았고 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야, 빨리 와라, 씨. 아, 정해, 씨.
아직 안 되겠. 시간이 더 필요해.
엉뚱한 놈이 터지고 있어.
아직 안 되겠.
아, 큰일 났다, 이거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게이지 생각보다 못 찾았다. 몹이 없어가지고.
아직 안 되겠. 죽어라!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 혼령들이 날 돕는 시간이 더 필요해.
터져라! 야!
아직 안 되겠군. 죽음을 안겨줘.
어, 얘 뭐야? 어, 정해야?
죽음을 안겨주마. 시간이 더
어, 가족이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시간이 더 필요해. 치유가 필요해. 아직 안 되겠고 생명력이 돌아와.
어, 아이씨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 아직 안 되겠고.
뿅. 아이고, 아이고. 어우씨.
시간이 더 있어야 해. 내 공격은 시간이 더 필요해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역시 도관이 세.
시간이 더 필요해. 치유의
어, 노란색 어디? 아, 여기 있네.
아직 안 되겠고. 혼령들이 날 돕는군. 시간이 더 필요해.
이렇게 몹을 정의를 질질 끌고 가야 해. 음.
아직 안 되겠고.
한 마리 있으면 아마 안 터지는 뭐 버그인지 뭐 아니면 뭐 구조가 잘못된 건지 있어가지고 쭉 질질 끌고 가야 해.
널 불태우리. 시간이 더 있어야 해.
딱 터질 때 이렇게 모아주고,
아직 안 되겠고.
도관이면 빵빵 터지지.
혼령들이 날 돕는군.
오, 야야야, 야, 위험하다.
시간이 더 필요해.
오, 도관, 오, 야, 다음 층이야? 아, 안 돼.
아이고야. 씨. 어우, 씨. 원거리 너무 뻥뻥 던진다 얘들.
치유가 필요해.
아, 쟤 될라나?
더 기다려야 해.
이 쫄다고 터지는 것도 그걸로 쳐줄라나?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어, 끼었다 얘. 아니. 우와, 우와. 또 안 터진다. 또 안 터진다. 음, 딴 데서 충전할 필요 없고, 그 훈련공세가 일 점 오 초 동안 그, 그 들어가지 않는 적들은 터지고, 아니면 그 훈련공세가 묻어있는 적이 죽으면 또 터지고. 근데 이거 봐요. 묻혀놓고 나가 뒤로 빠지잖아. 아, 근데 이거 사라지고 빠지잖아. 잘 봐요. 빠졌죠?
시간이 더 있어야 해.
피 봐요, 피. 안, 안 터져? 일 점 오 초 동안 뒤에 있어도. 정확한 조건은 모르겠어요. 봐요, 봐요. 안 터지고 있죠? 지금 아직 안, 아, 이제 터졌고. 이게 터질 때도 있고 안 터질 때도 있고 이래가지고. 음.
도움이 필요해.
이렇게 내가 미치겠다니까. 지금 정도면, 어, 지금 안 터지는 게 맞고 아직 있었기 때문에 이제 터져요. 이제 터지고. 어. 이게 약간 잠깐만. 혹시 죄, 죄죽 때문인가? 아니, 죄죽은 혼출인데. 아니, 죄죽 때문 아니겠지? 음.
내 이름은 오르시 반갑다.
일단 딜 구조가 뭔가 조금 내가 볼 때 버그 있을 거야. 내가 볼 때 버그 있어. <laughs> 음, 음, 음. 머리 위에서 공격 때문에 그래야 쭉 빼자. 쭉 뺐다가 오는데 일, 이 이렇게 이 정도 가도 안 터지더라고. 물론 내가 그 딱 그 뒤로 가기 전에 터졌으면 안 터지는 게 맞아. 음. 아, 자신감 의지 안 써요. 예. 원거리 쓰 짤짤이기 때문에 제이 쓰고 짤짤이기 때문에 자신감 의지는 안 써요. 또 근접하면 못해. 근접을 못 넣어요. 그리고 재죽을 빼면 안 돼. 그 재워놓은 죽음을 빼면 안 되는 이유가 단수 낮을 땐 상관없는데 이 이거 때문에 그래요. 공허의 반지. 공허의 반지가 혼령 출몰과 메뚜기 떼 모두의 영향을 받는 적에게 공격력 삼백 퍼센트, 그냥 디버프 같은 개념이에요. 혼령 출몰과 메뚜기 떼한테 이제 그 데미지를 입고 있는 상태면 어떤 공격이든 삼백 퍼센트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데미지 뻥티 크기 때문에 메뚜기는 아시다시피 육 초인가? 육 초? 아, 팔 초? 혼출도 뭐 십이 초? 상당히 짧아. 어, 일일이 또, 또 팔 초마다 메뚜기 리필하고 이럴 수는 없거든, 사실. 아, 맞다. 일 층 능력신. 어. 그러니까 혼출을 앞에 까는 게 아니고 뒤에 까는 거야. 근데 너무 뒤에 깔면 이거 사거리가 짧아가지고 얘들이 요즘 파이 지금 나가고 있죠? 어, 봐요. 요 정도까지밖에 안 가. 요 정도, 요 정도. 그래 너무 깔면 안 돼. 음. 여기서부터 한 요 정도까지 올 거야. 요 정도까지. 요 정도까지 갈 거예요. 네, 네, 지옥불 끈 게 아니에요. 아첨꾼. 아첨꾼은 써줘야겠더라. 아니면 벨트를 그 우상쪽 벨트 있잖아. 그 이유가 몸빵이 없으면 나 뭐지? 나한테로 어그로 다 쓸리면 그냥 한 방이에요, 한 방. 음. 초월 레어리티? 초월 레어리티나 아니면 아첨꾼 스킬을 쓰거나.